이천이십 년 마들종합사회복지관 조은사람들의 날 영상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좋은 사람들의 날은 마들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한 해 동안 지역사회를 위해 다양한 나눔을 실천해주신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에게 감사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기 위한 날입니다. 함께 모여 축하의 자리를 할 순 없지만 영상으로나마 함께 해주시길 바라며 조은사람들의 날 영상을 시작합니다. 차현미 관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들종합사회복지관장 차현미입니다. 올 한해도 자원봉사 활동과 정기적인 후원으로 따뜻한 나눔을 몸소 실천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의 작은 행동으로 누군가를 웃게 해주는 일은 참 어려운 일이지만 참 뿌듯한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힘든 일을 묵묵히 해주고 계시고 작은 관심과 사랑으로 우리 복지관과 지역사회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주신 자원봉사자 및 후원자님들과 함께 자리를 하고 싶었지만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부득이하게 이렇게 감사 인사를 영상으로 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원봉사활동 및 후원 보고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자원봉사 현황을 보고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총 일백육십사 명의 봉사자께서 삼천칠백삼십팔 시간 천일백칠십삼 건의 활동으로 지역사회를 위해 다양한 나눔 활동에 힘써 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후원 현황을 보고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총 이백여 명의 개인 후원자와 이십사 개 단체의 후원으로 총 일억 삼천이백칠십사만 칠천육백팔십일 원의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지역 내 소외 대상을 위한 결연 후원, 사업 지정 후원, 무료복지 사업 후원 등 다양한 나눔을 실천해 주셨습니다. 마들종합사회복지관 후원금과 후원품 수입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해 동안 후원금은 총 일억 이천육백팔십만 칠천육백팔십일 원으로 약 오십팔 점 사 퍼센트가 지정후원금, 삼십일 점 구 퍼센트가 비지정후원금, 구 점 육 퍼센트가 결연후원금으로 후원금이 들어왔습니다. 한 해 동안 후원품은 총 이억 삼천육백칠십만 삼천사백오십 원 상당으로 약 구십일 점 이 퍼센트가 지역업체 후원을 통해서, 오 점 이 퍼센트가 개인 후원을 통해서, 삼 점 육 퍼센트가 공공기관, 유관기관의 후원을 통해서 후원품이 들어왔습니다. 나눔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올해 함께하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자원봉사 활동 감사 배지 및 후원 공로상 전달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자원봉사 후원자 감사 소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작은 손길이
큰 힘이 됩니다.
나누면 따뜻해집니다. 다 같이 함께 나눠보세요.
나눌수록 더 행복해집니다.
나눔은 배가 되고 행복은 곱이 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따뜻한 나눔 함께 할게요.
나눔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원봉사자 안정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힘드시죠? 모두 힘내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내년에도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성서대학교 간호학과의 이소정입니다. 저의 작은 보탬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후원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마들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너무나 지역사회를 위해서 많이 애쓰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또 이런 지역사회와 복지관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열심히 후원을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치과 김동진 원장이라고 합니다. 예, 우연한 기회에 마들복지관에 후원을 하게 됐는데 뭐 대단한 뭐 노력이나 뭐 돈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예, 저처럼 음, 큰 도움 아니더라도 이렇게 후원하면서 예, 기쁜 마음 갖고 감사한 마음 가지면서 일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같이 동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다른 데 같으면 서로 이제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얘기를 하게 돼서 아, 정말 어, 기쁩니다. 아, 벌써 우리 마들복지관이 벌써 삼십 년이 됐네요.
그동안 참 많은 발전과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스토리가 남은 것에 대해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마들을 사랑하는 후원자분들이 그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마들 지역에 좋은 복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이들 어렸을 때 그냥 경험 삼아 해주려고 했던 게 지금까지 왔는데 우리 아이들 커가는 모습을 어르신들도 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정기적으로 후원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전 되게 소액으로 하고 있었어가지고 사실 가분한 상인 것 같고요.
후원을 하면서 어떤 보람을 느꼈어요?
어, 사실 저한테는 그냥 이제 되게 적은 액수라서 이게 무슨 도움이 될까 이렇게 찾아봐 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네, 이제 제가 여기서 봉사활동도 하고 이제 실습도 해봐서 이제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를 알고 있는 기관이라 정기적으로 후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원 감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원봉사자님, 후원자님, 올 한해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